유방을 찐빵이라고 생각하면 찐빵에 앙꼬가 있는 부분에는 유선이 있습니다. 네, 유선이 있는 부분은 초음파에서 이렇게 좀 하얀 색깔로 보이죠. 하얀 색깔. 희끼리끼하게 보여요. 마치 이렇게 보면 우리가 옛날에 떡을 할 때 쌀가루를 얹고 이쪽 위에는 팥을 얹는 것 같지. 흰 색깔로 보이죠. 흰 색깔로. 그리고 그 위를 보면 마치 이렇게 텐트를 쳐놓은 것 같아요. 보이나요? 네. 초음파를 볼 때 요게 이 텐트 선이 망가져 있나까지 확인을 해 줘 드려야 돼요. 하얀색이 보이죠? 마치 흰 눈이 온 것 같이 몽고의 파오 텐트 친 것 같으네요. 네, 밑에는 근육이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는 이렇게 갈비뼈가 있는 거예요. 보이죠?
네.
그런데 이 하얀 부분의 퍼센트를 가지고 우리가 치밀 유방이라고 정의를 해요. 그러니까 나이에 따른 하얀 부분의 퍼센트에 음, 따라서 그게 이제 정해져 있거든요. 그러면 그게 많으면 치밀 유방이라고 정의를 하는 거죠. 치밀 유방인 경우라고 유방암의 확률이 높은 거는 아니에요. 근데 인종 중에서 아시아 계통의 사람들이 훨씬 더 치밀해요. 서양 여자들은 이 하얀 퍼센트가 좀 적죠. 그리고 이제 여기 유두가 있는 부분을 제가 화산이라고 설명해요. 정말 화산같이 보이네요. 화산. 백두산, 천지, 한라산의 백록담인가요? 그러니까 마치 이렇게 백록담 같아요. 그리고 거기 이렇게 보이는 반달의 음영이 보이는 것은 유두예요. 자, 다 합해서 위로 올라가는 모양이 보이죠. 자, 그리고 어, 그 찐빵으로 말했을 때 겉에 밀가루가 있는 부분은 마치 이렇게 제주도의 돌담이랄까요? 만약에 고기를 비유하면 어, 소고기로 말하면 사태살 같은 문양을 띠게 돼요. 보이죠? 초음파를 보는 목적은 여기서 무슨 비정상적인 조직이 있나를 확인하는 거죠.
하얀 부분이 보이고 유두가 있는 부분은 마치 이렇게, 어, 만, 만두 위에처럼 이렇게 모여드는 영상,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딱 산이 모이는 것 같잖아요. 만약에 이런 동그라미가 실제로 이건 갈비뼈거든요. 위쪽으로 있으면 혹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이 혹의 모양은 만 개면 만 개, 백 개면 백 개 다 모양이 틀려요. 초음파의 장점은 뭐냐? 엑스레이의 노출이 없다는 것이죠. 초음파, 아니, 유방을 진단하는 방법은 초음파도 있고 우리가 눌러서 찍는 거 맘모그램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환자들이 아파서 싫어하시는데 꼭 그것도 필요한 검사예요. 마치 화산같이 보이죠, 여기가. 그리고 그 외에 더 좀 심한, 그러니까 더 단계가 높은 검사라는 엠알아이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기본으로 초음파 맘모그램이에요. 엑스레이로 찍는 거예요. 근데 환자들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나 그거 찍을 때 너무 아팠어. 근데 그렇게 눌러서 찍어야지 검사를 정확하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마치 돌담 같이 보여요. 사태살 같이. 유방암을 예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저녁에 브래지어를 하지 말고 전신 운동은 필수고 탄수화물 줄이시고 당분도 줄이시고 트랜스 지방은 절대적으로 피해야 되고, 보통 유방암은 에스트로겐이랑 관계 있다는 건 아시죠? 근데 난소에서 나오는 에스트로겐을 말고도 화학물질에서 나오는 에스트로겐, 제초제, 자동차 배기가스, 금속에서 나오는 에스트로겐, 그렇죠. 트랜스 지방에서 나오는 xeno에스트로겐. 그러니까 에스트로겐이 케미컬 화학, 그리고 xeno, 동물성 에스트로겐, 여러 가지 에스트로겐이 있어요. 이런 에스트로겐이 더 유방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것이에요. 감사합니다.